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저는 권은지 코치입니다.
네, 저는 홍성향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면서. <laughs> 아, 이거 되게 저희 스타일이 아닌데, 아, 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지금 십사 년 또 코칭을 하시면서 어, 시작하는데 나는 어떻게 저렇게 십사 년을 해야 하지?
음. 음. 음.
그런 고민들도 하실 거고, 비슷하게 저한테도 어, 나는 어떤 식으로 강의 제안을 하지?
음.
뭐 그런 말씀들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런 몇 가지 질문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음. 어, 질문들. 음.
그래서 하나씩 저희가 말할 수 있는 것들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도 나를 코치로 모를 때 가장 먼저 시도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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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치님은 가장 먼저 일단 그때가 언제셨어요?
음. 어, 이천십 년, 이천십 년도에, 이천십 년도에 그냥 코칭 공부를 시작해서 이제 이걸로 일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죠.
잠시만요. 그때가 몇 살이셨어요?
이천십 년 몇 살이지? 이십 대 중반 정도요.
코칭 진짜 일찍 시작하셨죠?
음, 음, 그쵸. 맞아요.
음, 그러면 막 보통 지금도 뭐 대기업 경력, 뭐 석박사 경력 보유하고 시작하시는데 뭘로 시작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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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것도 없이 사실은 시작했음에 가깝지 않나 싶어요.
음.
좀 지금 생각해 보면은 무슨 패기로 그랬지 싶은데 <laughs> 그냥 이 일을 해야겠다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코치님은 어땠어요? 처음 시작할 때?
저는 이십, 이십 년에 케이피씨를 땄거든요.
음.
저도 그쵸, 뭐가 없었죠. 저의 그 당시 떠올려 보면은, 음, 저는 그 전해는 일 년 동안 이제 회사 생활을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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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회사를 당차게 딱 그만두고 이제 뭔가를 해보겠어가 이제 코칭이었는데, 어, 그즈음 제가 케이피씨 땄을 때가 십이 년, 아니죠, 이십 년 시월이었으니까 퇴직금이 다 떨어졌고, <laughs> 그쵸, 위기의 순간에, 어?
음. 음. 어, 위기, 위기의 순간이. 음, 음, 음,
같이 시작한 분들은 저랑 버디 코칭 하셨던 분들 막 기업에 강의 바로 가시는데, 오, 뭐지?
음. 오, 오, 오.
라고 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보면 뭐가 없었죠, 저도. 음.
그러면 코치님은 그때 아무것도 없을 때 제일 먼저 뭐 했어요?
저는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게 이 생태계를 좀 잘 몰랐어요.
음. 음.
그래서 다짜고짜 이제 다들 보니까 코치님들 블로그에서 선배 코치님들 다 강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도 강의를 해야 하는구나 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해서, 코칭은 사실 블로그 바로 딱 올리게 됐을 때 고객이 막 한 번에 많이 오기는 힘드니 강의를 시작해보자 라고 해서 도서관에 강의 제안을 했던 게 어떻게 보면은 처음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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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나, 나는 코치님에게 진짜 존경하는 면이 그 면이에요.
음.
어떻게 아무것도 없을 때 제안을 할 생각을 할까?
음. 그러니까요. 그 패기.
<laughs> 어, <laughs> 난, 나는 그렇게도 못하고 나는 일단 블로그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laughs> 패기. 음. 음.
어, 그 당시에도 그냥 느낌적으로 이걸 일을 하려면 내 공간이 필요한데 지금 이 비즈니스는 뭐 카페처럼 이런 공간을 임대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럼 뭘 하지? 라고 생각했을 때 제일 먼저 한 게 블로그였어요. 근데 제가 그때 같이 코칭 공부하던 분이 한 분이 그때 저에게 팁을 주기로는 어, 희소는 글로벌적으로 코칭에 관심이 많으니까 구글에서 잘 검색되는 티스토리를 하라라고 이제 제안 주셨고, 근데 그때만 해도 티스토리가 초대장이 있어야 팔 수 있는 블로그였어요. 그래서 초대장 한 사람 몇 장씩 받으면 그렇게 누군가에게 주는 거였는데, 그분이 저에게 티스토리 초대장을 주셔서 제가 그 블로그를 시작했던 게 저의 코치로서의 일의 시작이었어요.
이거 제가 이 영상에다가 제일 첫 글 뭔지 한번 찾아봐가지고 보여드려야겠네요.
음, 음.
구독자분들께. <laughs>
<laughs> 나도 안 찾아봤지만 아무튼 그냥 그때는 그냥 글쓰기 눌러놓고 허공을 보고 있는 거죠. 뭐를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 그냥 이제 허공을 보고 한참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밤마다. 그래서 어떤 날은 일기 같은 거 쓰기도 하고, 어떤 날은 책 보고 인상적인 거 쓰기도 하고, 별의별 거.
어.
그리고 아까 뭐 코칭부터 모객이 어렵다고 하셨지만 저는 모객한다고 일단 글은 올려두고 그냥 그렇게 서툴게 했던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 블로그 티스토리 글 올린 것을 당시 에스엔에스는 페이스북이었거든요.
네.
거기에 그 링크를 올려두기는 했어요. 왜냐면 페이스북 글 밑에 그 링크가 떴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티스토리 안에서는 저를 아무도 코치로 모르지만 페이스북에서 저를 뭐 대학생 선후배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교육하다 만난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어쨌든 거긴 저를 아는 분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링크 타고 조금씩 들어와서 댓글도 달아주시고 뭐 그런 식으로 스타트 했었죠.
음. 음.
<laughs>
스타트 했을 때 왜 저희 그런 질문도 많았잖아요.
음.
이게 초반에 막 좀 불안한 마음이나 마인드에 대한 얘기들도 많았는데 코치님은 그럼 시작할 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음. 음. 음.
좀 막연하거나 불안하진 않으셨어요?
음. 코치님은 어땠어요?
하, 저는 저는 <laughs> 저는 이제 아까 그 강의 제안하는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laughs> 표정이 뭔가 말해주는데. 어. 음. 음. 음.
사실은 강의 제안을 했던 이유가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려고 누우면은 와, 이게 약간 연예계 시장처럼, 그러니까 방법이 없잖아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네, 그래서 뭐 이 자격증을 따면 끝이에요.
보이질 않죠. 음.
뭐 블로그를 하면 끝이에요. 이게 아니라 뭐가 없으니까 그게 이제 스트레스가 되게 컸고 밤에 잠이 안 와서 이제 그때 일어나서 사람이 그때 되게 용기가 생기니까 이제 제안서 막 찾아서 막, 그쵸.
어, 음. 음. 음, 그쵸. 뭐라도.
만들어서 예약 발송 딱 이제 새벽에 그 마음으로 걸고 이제 자는 거죠.
어.
그러면 또 자지더라고요.
어.
그렇게 저는 좀 버텨서 사실은 되게 많이 막연하기도 했고 도대체 어떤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야 하지 잘 모르겠다.
음.
그 고민은 저는 좀 꽤 했던 것 같아요.
음.
어쩌면 지금 이런 콘텐츠를 만들고 뭐 특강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아, 그때가 저는 아직도 약간 피부에 많이 좀 남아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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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생생하게.
음.
음. 코치님은 좀
음, 예, 그러니까 코치님과 제가 다른 게 그거예요. 코치님은 어떻게 하면 수익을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일을 이어간 거잖아요. 시도하고. 근데 저는 수익은 하나도 생각이 없고 그냥 이 일을 이어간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수익에 대한 생각은 한 일, 이 년 지난 후에 했어요.
음.
그냥 그때는 내가 이 일에 너무 빠졌는데 너무 좋은데 어떻게 하면 이 일을 내 삶에 조금이라도 해가지가 저의 화두였었어요.
어,
음, 그때는 그랬어요.
일, 이 년이나?
어, 근데 그때는 그 일을 하지 않고 다른 걸로 수익이 있었고, 그때는 미혼이기도 했고, 애도 없었고, 그냥 이제 서울에서 살면서 월세 조금 내는 정도만 벌 수 있어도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음. 음.
그래서 그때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좋아하는 분야를 만나서 약간 미쳐 있는 것처럼 난 이걸로 갈 것이다. 나는 이 길이다라는 생각밖에 없었는데 막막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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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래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코치님 그 말씀하셨잖아요. 이거 시작하고 단 한 번도 이렇게 확신이 없었던 적이 없다.
어,
그만큼 확신이 계속 있었다. 시작하고.
어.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옵션이 없었던 거죠. 나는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러니까 이 일로 계속 먹고 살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보통은 약간 그 생각하잖아.
음, 음,
아, 이거 안 되면 이거를 해야 하나 막 이런 생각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음. 어, 대안이 없죠. 음.
그만큼 확신이 있다.
잘은 모르겠지만, 잘은 모르겠지만, 그냥 그 당시 저의 열정으로는 어떻게 하면 되겠지.
음.
그리고 잘 될 거라는 믿음도 지금 생각해보면 확실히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오.
근데 그거는 왜냐하면 제가 너무 기뻤기 때문이에요. 그 일을 할 때 제가 너무 기쁘니까, 너무 행복하니까 나는 이 너무 행복한 느낌을 버릴 수가 없으니까, 다른 걸 채울 수 없으니까 계속 할 수밖에 없죠.
어떤?
그러니까 수익은 나중에 이슈인 거예요.
어.
나는 이 일을 계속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저를 계속 끌고 가줬고, 근데 그 진심이 좀 통했는지 나중에 그걸로 수익이 생기기 시작했죠.
전형적인 그 덕업일치.
어, 맞아요. 완전 저는 덕업 진짜.
와,
음.
저랑은 어떻게 보면 좀 다른.
어, 약간 다른 출발선이죠.
저는 어떻게 보면 약간 상황에 밀려서 <laughs> 어떻게 먹고 살지?
음. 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이제 더 비즈니스적인 부분들을 찾고 혹은 좀 찾아다니고 길이 없나?
어. 음. 음.
좀 그렇게 했던 케이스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 막 이렇게 막 확신이 있었다.
음.
믿음이 있었다.
어.
저는 약간 믿음보다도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이렇게 안 하면 큰일 난다. 약간 이런 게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음.
돌이켜보면.
제가 그래서 코치님 만나 참 좋았던 게 그 관점으로 스타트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를 내가 그때 인터뷰 때 얘기했잖아. 내가 인터뷰에 임하는 이유는 <laughs> 권은지 코치님을 많은 사람에게 알리기 위해서다. 왜냐하면 저는 너무 이 일이 좋아서 계속 한 거예요. 계속 하다가 어느 날 문득 수익에 대한 생각이 든 거예요. 나중에.
어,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조금 조정하고 있고 여전히 조정하고 있죠. 계속 끊임없이.
그만큼 좋았던 거네요.
음, 그때는 진짜 그랬어요. 제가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제가 너무 행복한 것도 했는데 조금 이제 경험이 쌓이니까 저를 만나는 분들이 너무 행복해 하는 걸 보니까 아, 내가 이걸 너무 못하는 사람은 아니고 나도 행복하고 저분들도 행복하면 이게 내 일이지라는 마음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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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셨던 거네요.
어, 맞아요. 그때 그랬죠.
음. 어, 되게, 음, 저희가 같이 이야기를 하면 같이 할 말이 많아지겠다?
음, 음.
그런 생각은 드네요.
음, 너무 다르고 십 년 뒤의 상황이기 때문에.
<laughs>
<laughs> 어, 저 때는 진짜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음.
케이피씨가 방점이 아니고 케이피씨가 요구하는 역량을 키웠을 때 그 역량치가 돼야 코치로서 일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